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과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발교되지 못한 반죽 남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아멘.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경 이제 어느 날 밤 도무지 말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큰 통곡의 소리가 온 이집트, 그러니까 온 애굽 땅을 뒤덮었습니다. 이 통곡의 소리는 애굽의 신이라 불리는 바로의 집으로부터 그 신하는 물론 가장 낮은 자에게까지, 다시 말해 온 애굽 전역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애굽인이라면 모든 집에서 애통의 울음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애굽의 역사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면 그날 밤 애굽의 통곡이 상식적으로는 이해될 수도 허용될 수도 없는 소리입니다. 주전 십오 세기 애굽을 다스리던 신왕국 제십팔 왕조는 애굽 역사상 가장 대단하다 평가받는, 소위 애굽 역사에 있어서 황금기다 평가받는 시대입니다. 그들은 북쪽으로 이주해왔던 아시아인들이 이 침공해서 세웠던 힉소스 왕조를 무너뜨려서요, 이 이집트를, 애굽을 하나로 통일할 만큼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 중에 애굽 북쪽에 이주해 와 있던 자들을 정복했고 또 더러는 노예로 만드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은 이 노예들이 혹여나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또 노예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도록 하기 위해서 남자아이들을 나일강으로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잠재적인 군사력과 노동력을 상실하게 함으로써 그들을 지배하려 했던 것이죠.
잘 알고 계신 출애굽기 초반부에 기록된 역사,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세워졌고 그 왕에 의해 히브리 남아들이 끔찍한 죽임을 당한 사건이 바로 이 십팔 왕조 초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들이 차지한 북쪽의 풍요로운 땅과 또 막대한 노동력을 가지고 엄청난 경제적인 성장을 일구어냈고요. 또 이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서는 중앙아시아까지 정치적인 군사적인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을 합니다. 이토록 대단하던 이집트 왕조가 바로 제십팔 왕조였습니다. 과연 누가 이 엄청난 애굽을 건드리기라도 할 수 있었겠습니까? 대략 주전 천오백칠십 년부터 이어진 신왕국 시대에서 이 통곡의 소리는 절대 애굽인들의 몫이 아니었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요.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아멘. 애굽에서 탄식을 하고 있는 존재들이 누굽니까? 지배자인 애굽인들이 아니라 피지배자인 노예들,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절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절대 애굽 사람들의 몫이 그 탄식이 아니었다는 소리죠. 그런데 여전히 애굽 왕조의 황금기, 이 십팔 왕조가 굳건했던 어느 날 도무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이죠. 온 애굽 사람들이 통곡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해해 볼 때 한날 온 국민이 슬퍼하며 우는 일은 매우 드문 일이지만 도무지 무너질 것 같지 않았던 그 애굽에서 한날 항시에 그 지배자 계층인 애굽 사람들이 동시에 통곡을 하고 있으니 이 상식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상식선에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설명할 수조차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경은 그날 밤에 있었던 일을 이렇게 기록을 하지요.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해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아멘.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전역에 있는 처음 난 것 곧 장자들을 모조리 치셨습니다. 그 당시 장자가, 장남이 상징하는 대표적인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이 가족을 대표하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가문을 이을 자이지요. 아버지의 분신이라고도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 말은 곧 장남은 아버지의 존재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런 장남이 아무런 저항조차 하지 못하고 꼼짝없이 밤중에 그냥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니 그 죽임이 얼마나 비참하고 끔찍, 끔찍했겠습니까? 사랑하는 아들이 죽은 것만으로도 내 생명을 잃은 것처럼 고통스러웠을 텐데 아버지의 분신이 죽었다라는 말, 혹은 우리 가문의 다음 지도자가 조금의 저항조차 하지 못하고 죽었다는 말은 그 죽음의 재앙이 가족 공동체인 나에게 언제 어떻게 찾아와도 이상하지 않다는 말이죠. 이 죽음의 재앙에서는 애굽의 최고 권력자인 바로조차도 자유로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의 신이라 일컬음 받던 바로조차 자신의 아들을 지켜주지 못하고 그날 밤에 어떠한 반항도 해보지 못하고 아들이 죽도록 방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애굽 사람들이 느꼈던 슬픔, 초월한 고통, 공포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 광야로 도망쳤던 모세가 바로 앞에 서서 출애굽을 요청했을 때 나이가 팔십 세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팔십 년쯤 전 이 십팔 왕조의 통치 초기에 애굽 땅에서는 무자비한 애굽 군인의 손에 의해서 붙잡힌 히브리 아이들이 나일강에 던져져서 죽음의 신 오시리스의 먹이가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 그들의 신이라 칭함받던 바로의 아들과 또 그의 통치를 받던 모든 자의 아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날 밤 온 애굽을 뒤덮은 통곡의 소리는 장자의 죽음을 애통하는 소리였으며 나의 생명 역시 언제 어떻게 여호와라는 신에 의해 끊어질지 모른다는 두려움의 호소였을 것입니다. 이제껏 경배해온 애굽의 수많은 신들, 태양신의 아들 바로로부터 죽음을 관리한다는 그 나일강의 오시리스에 이르기까지 열 가지 재앙을 통해 완전히 무너져 내렸던 그 신들이 여호와 앞에서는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더라 라는 사실을 선포하는 통곡 소리가 바로 그날의 눈물의 소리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날 밤 열 가지 재앙의 마침표를 찍으셨고 세상 그 누구도 감히 함부로 대항할 수 없었던 세상 권세자로부터 완전한 승리를 쟁취하셨습니다. 세상을 이기시고 세상의 영원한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마땅히 고백할 수 있는 이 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사실이 있죠. 그날 밤 온 애굽의 장자가 죽임을 당하는 재앙이 일어나기 전 여러 번 계속되었던 재앙 속에서 바로가 패배를 선언할 만했지 않습니까? 나라가 무너져 내려가는 것이 뻔히 보였지 않습니까? 그렇게나 열심을 다해 숭배했던 그들의 신들이 그들 스스로 자부하며 무기로 삼았던 경제력이 또 군사력이 처참히 무너져 내려가고 있는데, 그런데 바로가 항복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을 제대로 인정하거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을 허락하지 않았지요.
그들에게 있어서 생명 그 자체라고 여겨졌던 나일강이 피로 물들었을 때에 나일강을 통해 일하는 하피라는 신이나 오시리스라는 신이 패배했다고 여겨졌을 때에 항복을 선언할 수 있었겠지요. 다산의 상징인 개구리의 신이 온 애굽의 침실 안에 밥그릇 속에서 막 튀어나오거나 맨발로 생활하면서 거실 한가운데 있는 개구리를 밟아서 그 개구리가 터져서 온 집안의 개구리 시체에 썩은 애가 진동할 때에 패배를 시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혐오하던 메뚜기 떼가 온 애굽의 곡식을 다 갉아 먹었을 때에도 항복을 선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계속되는 재앙 속에서 무너져 내리는 신들을 보면서 옆에 마술사들이 우리는 도무지 따라할 수 없습니다, 우리 패배입니다 라고 말을 할 때 바로가 항복 선언을 했다 하더라도 조금 더 이상하지 않은 일들이지요. 그런데 바로는 답답할 만큼 패배를 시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자신을 비롯한 자신을 믿고 따르는 온 애굽 사람의 장남이 죽자 그때서야 항복을 선언합니다. 바로가 바보도 아니고요. 왜 그랬을까요? 노예가 그렇게나 아까웠겠습니까? 성경은 바로가 항복을 하지 않는 이유가 그의 마음이 완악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가 세상의 권력자이고 태양신의 아들인데 저 노예 따위들의 신에게 굴복할 수 없다, 이러한 자부심을 가졌겠지요. 그런데 성경의 기록을 잘 살펴보면요, 재앙이 일어난 초기에는 바로가 완악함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라고 시작되었던 이 바로의 저항과 항쟁이 점차 여호와께서 그를 완악하게 하심에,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라고 바뀌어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을 거절하며 여호와의 승리를 거절했었는데 점차 시간이 흐르면서 혹시나 바로가 패배를 시인하고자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패배를 거절하시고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하심으로 장자의 죽음까지 이어가셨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재앙이 이어지는 중간중간 자꾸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겠다 하며 적당한 변심과 핑계를 보이는 것으로 보아서 또 자꾸만 우리가 아직 망했음을 모르십니까? 라는 신하의 충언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이 바로는 자신과 그들의 신들이 패배했음을 어느 정도 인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적당한 타이밍에 못 이긴 척 패배를 시인하려 했을지도 모르지요. 그런데 그가 설령 패배를 시인하려 한다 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승리를 인정하려 한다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거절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마음을 여전히 완악하도록 내버려 두셨지요.
패배를 시인한다는 것은 곧 돌이켜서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 장자 이스라엘을 핍박한 바로와 애굽의 장자를 고통 가운데 버려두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설령 바로가 중간에 패배를 인정하고 이쯤 하면 되었지 라는 회개의 모양새를 띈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절하셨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재앙으로부터 벗어나는 구원의 은혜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라는 사실이죠. 조금 시선을 바꾸어서 하나님께서 바로를 거절하던 당시 이스라엘들의 상황을, 상황을 살펴보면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역시 바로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불타는 나무에서 하나님의 이름과 구원하실 계획을 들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서 그 사실을 전합니다. 그때 그들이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또 이어서요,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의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모세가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셉의 유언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되심을 말씀해 주셨고 당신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서 조금도 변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 가운데 선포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지요. 너희들이 우리를 죽이려 하는구나 라고 역정을 냅니다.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을 핑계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조차 혹은 인정하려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조상 요셉의 유언을 통해서 분명하게 창세기 십오 장의 언약, 하나님께서 이 언약에 내 생명을 걸겠다 약속하신 그 언약을 전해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고된 노역과 또 노예라는 신분으로 인해 이미 바로 앞에 무기력한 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이집트의 신들에게 패배한 신 정도로 여겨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언약하신 하나님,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들의 사고 속에서 이미 희미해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들의 모습이 완악하여서 패배를 시인하지 않았던 바로와 다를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표현의 방법만 달랐지 그 누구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혹은 인정하지 못하는 죄인이라는 큰 틀에서 벗어날 수 없어 보이지요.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이집트 땅에 거주하고 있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모두가 쏟아져 내리는 재앙에서 자력으로, 자력으로 자유로울 수는 없어 보입니다. 죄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재앙을 통해 주어지는 그 심판 아래에서 절규하고 고통하는 일, 부르짖는 일밖에 없었겠지요. 그런데 그날 밤 이스라엘들이 거주하고 있던 고센 땅에서는 고통의 탄식의 소리, 애통하는 눈물의 절규가 쏟아져 나오지 않았습니다. 잠잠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별하셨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 육 절 칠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아멘. 비록 이스라엘들 역시 하나님을 잊었고 신뢰하지 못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았지만, 바로와 다를 바가 전혀 없어 보이지만, 그런데 고센 땅에는 마치 재앙이 찾아오지 않았던 것처럼 고요함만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별하셨기 때문에, 내 장자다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일어난 놀라운 은혜지요. 그날 밤 탄식의 통곡 소리가 울려 퍼지던 애굽과 그들의 고통을 들으며 침묵하고 있던 이스라엘 둘 사이에 누가 승리자로 보이십니까? 누가 패배자로 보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한 자 같지 않습니까? 분명 바로로 대변되는 애굽이나 이스라엘이나 사실 참 별로였지 않습니까? 애굽뿐 아니라 이스라엘 역시 재앙의 심판을 받았으면 받았지 재앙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능력과 자격이 조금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날 밤 그리고 그 이후의 여정들 속에서 이스라엘들은 마치 승리자가 된 것처럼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분명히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혈통이나 가진 재능이나 혹은 어떠한 탁월함 따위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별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고통의 눈물이 아니라 승리의 자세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별하여서 재앙으로부터 건져내신 결정적인 단서가 무엇입니까? 바로 피이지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라. 잡되 흠이 없는 숫양으로 잡아라. 그리고 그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라. 그리하면 그 피를 보고 넘어가겠다 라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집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때문이 아니라, 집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때문이 아니라 어린 양이 흘린 피를 보고 넘어가다 유월해 주셨습니다. 피만 발려 있으면 안에 누가 있든지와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수컷 양이 돼 흠이 없어야 했을까요? 이 히브리 문화에서는요, 한 단체가 있으면 그 단체의 대표는 꼭 남성이 차지를 했습니다. 옛날에요. 지금 말고요. 만약에 여성이 백 명이 있고 남성이 한 명이 있다면 여성 백 명을 뒤로 하고 그 남성 한 명이 대표를 차지했습니다. 또 흠이 없어야 하는 이유는요, 흠이 없어야지만이 속죄 제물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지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요, 반드시 인간이 감당해야 했습니다. 구약시대의 수많은 동물들이 죄를 전가받고 죽어갔지만 절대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인간이 지은 죄에 대한 심판은 결국 인간의 몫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그 어떤 대단한 사람도 하나님의 진노를 온전히 감당할 수는 없지요. 절대 그 어느 누구도 죄인인 주제에 다른 죄인들을 위해 진노를 감당할 수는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하실 수 있는 오직 한 분, 하나님 그분께서 그 진노를 담당하셨습니다. 사람이 사람의 죄를 감당해야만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은 조금의 죄도 없으신, 조금의 흠도 없으신 완전한 분이시며 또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온 인류의 대표가 되셨습니다. 유월절에 죽은 어린 양이 이스라엘들을 구별하는 근거가 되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별하시는 유일한 근거가 되어 주셨습니다. 유월절에 죽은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렸기 때문에 그 안에 누가 있든지와 상관없이 재앙이 pass over 넘어갔다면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그 피로 인해 우리가 가진 것이 죄밖에 없던 우리가 죄 없다 여겨주시는 은혜 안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로마서는 그 사실을 이렇게 말하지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간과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 파레시스는요, 벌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다, 벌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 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탁월함 때문에 혹은 가진 것 때문에 벌하지 않고 넘어가 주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집문에 발린 그 피를 보고 넘어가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묻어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보시고 넘어가 주셨습니다. 그 피로 인해 이스라엘들이 살아남아서 하나님의 승리에 포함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하심에 우리를 동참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허락해 주신 그 은혜, 나의 존재가 아니라 그 피를 보시고 간과하시는 은혜, 넘어가시는 은혜에 대한 감사로 충만한 우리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유월절 양을 잡으면서 사람의 수대로 잡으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보통 양을 한 마리 잡으면 이 몇 인분 정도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공부를 해보니까요, 한 팔에서 구 인분 정도가 나온다고 어, 통계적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아, 그 양을 다 먹을 수 있는 가족 구성원이 사람 수가 모자라면, 만약에 가족 수가 두 명이나 세 명이면 옆에 있는 이웃들과 함께 모여서 그 양 한 마리를 먹어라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한 사람당 양을 한 마리 잡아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한 집당, 설령 그것이 이웃과 함께 나누어야만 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한 집당 양을 잡고 문틀에 피를 바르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양의 피가 발린 문을 기준으로 문 밖에서는 재앙의 심판이 일어나고 있으며 문 안에서는 구원의 감격의 고백이 일어나고 있겠지요. 양의 피가 발린 문은 구원받은 자들과 그렇지 못한 자들을 완전하게 구별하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문 안에 가족 공동체이든 혹은 이웃 공동체이든 구별된 자들, 택함 받은 자들이 함께 공동체로 머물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구별하셨지요. 쉽게 말해 그 집 안에서는 구원받은 자들의 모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세상과 구별된 예배하는 공동체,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이지요. 우리가 이곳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 내가 이 교회를 선택했고 내가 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구별시키셨습니다. 한 양을 먹는 한 공동체로 구별하셨고 세상과 구별되는 공동체로 존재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교회인 우리 공동체는 조금도 내 의를 드러낼 필요가 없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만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면 됩니다. 오늘 이 밤 오직 교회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만 예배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구하며 소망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유월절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절기를 영원히 기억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승리한 자들에게 너희들이 왜 승리한 자인지, 왜 구별된 자인지 기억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출애굽기에서 한두 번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그 피로 인해 구원받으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구별된 교회로 부름받은 여러분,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